초등학교 다니던 시절에 재미있게 보았던 만화 영화 중에 손오공이라고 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 주인공 손오공은 구름을 타고 다니는데 그 구름의 이름이 근두운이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근두운은 하루에 십팔만 리를 날아가는데 그것은 서역에 있는 자기 집까지 돌아가는 거리이기도 했습니다. 교회 다니지 않는 친구가 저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예수님도 구름 타시냐? 그럴 때마다 제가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예수님은 더 큰 구름을 타신다. 그때로부터 지금까지 그 구름이 작아진 적 없는 시간을 살아왔다라고 하는 것은 저에게 감사한 일입니다. 인터스텔라라고 하는 영화를 보았습니다. 영화를 보면서 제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천년이 하루 같고 하루가 천년 같은 하나님의 시간이라고 한다면 하나님은 어디서나 존재하실 수 있겠구나라고 제가 상상을 해봅니다. 창세기에 있었던 그 하나님이 동시에 마태복음에도 계시고 동시에 이십일 세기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서도 책꽂이에서 책을 떨어뜨려서라도 자기 사랑을 우리에게 증명하실 수 있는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최근에 블랙홀을 발견하게 되었는데 사람들이 떠들지요. 우주망원경으로 아무것도 없는 빈 공간을 오랫동안 지속적으로 바라보면 더 멀리 있는 별들을 만나게 되는데 어느 공간에도 별들이 보이지 않는 공간이 있다면 그 공간이 블랙홀이라고 합니다. 모든 것을 삼켜버리는 블랙홀은 순식간에 공간 이동을 만들어내기도 하죠. 재미있는 것은 너무나 작은 일 밀리미터도 채 되지 않는 조그마한 블랙홀 하나가 생겨도 지구를 삼킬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이 구름 타고 하늘로 올라가신 일들에 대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해 보려고 합니다. 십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같이 읽읍시다. 시작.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예수님은 부활하신 후에 이 땅에 사십 일을 머물러 계셨습니다. 성경에 등장하는 상징, 상징적인 언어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사십이라고 하는 것은 중요한 단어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모세를 호렙산에 부르셔서 사십 일 동안 기다리게 하시고 그들에게 율법을 주셨습니다. 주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사십 일 동안 광야에 나가셔서 기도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부활하신 주님은 이 땅에 사십 일을 머물러 계시면서 자기가 부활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제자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안식 후 첫날 부활하신 주님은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자기가 부활하셨다라고 하는 친히 몸으로 증명하셨습니다.
주일 아침에 찾아온 여인들에게 보이시고 주일 저녁에 모여있는 제자들에게 찾아오시고 주중에 제자들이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 찾아가셔서 부활하신 몸을 친히 보여주셨습니다. 엠마오로 내려가는 제자들에게 찾아오셨습니다. 갈릴리 바닷가에서 <clears throat> 물고기를 잡고 있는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성전에 나타나지 아니하시고 부활하신 주님은 제자들이 살아가는 실제적인 삶의 자리에 찾아오시는 하나님이셨습니다. 제자들이 기도하고 있을 때 찾아오시는 것이 아니라 식탁에서 밥을 먹고 있을 때 찾아오셨습니다. 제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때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고기 잡고 있을 때, 여행하고 있을 때, 일상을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 다시 찾아오셔서 함께 하기를 원하시는 것이 부활하신 주님의 생각이기도 하셨습니다. 성전 안에 머물러 있는 것보다 일상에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살아가는 것이 부활하신 주님과 동행하고 살아가는 신약시대에, 성령시대에 살아가는 성도들의 행복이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행 중에 만나시고 물고기 잡는 중에 만나시고 제자들이 모여서 함께 이야기하는 중에 이런저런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는 중에 찾아오시는 것 주님의 계획이기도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승천하실 때까지 제자들이 여전히 갈릴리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여전히 갈릴리 사람들아 불러야만 하는 갈릴리 사람들이었습니다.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주님 때문에 사람이 바뀌었다, 사람이 변했다, 사람은 똑같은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싶은 것이지요. 주님이 부활하시고 승천하셨기 때문에 제자들이 하루아침에 제사장이 되고 시리아를 다스리는 총독이 되고 가말리엘 학교의 교장이 되는 것은 아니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원하십니다. 보다 정확하게 설명하면 주님께서 부활하신 이후에 제자들을 만나기만 하면 만난 제자들은 하루아침에 거룩한 사람이 된 것은 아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에 거룩이 넘쳐나는 사람이 된 적은 없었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늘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거룩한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모세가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영광스럽게 신발을 벗고. 그러나 모세가 거룩한 사람이 되는 것은 아니었다라고 우리에게 늘 말씀하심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자기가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에 사람이 거룩한 사람이 될 것이다 라고 오해하고 살아갑니다.
그들은 여전히 갈릴리 사람들이었습니다. 도마가 예수님의 손에 난 못자국을 만졌는데 그날부터 성자가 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엠마오로 내려가는 제자들이 여행 중에 예수님을 만났는데 그들의 평생을 살아가는 동안 순례자로 오늘은 이곳 내일은 저곳 복음을 전하고 살아가는 동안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것 때문에 거룩한 사람이 되어서 평생을 걸어가는 동안 발이 아픈 적이 한 번도 없었다. 그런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게 아니라고 주님은 누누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근데 참 신기하게도 사람들은 주님을 만나면 자기가 대단한 어떤 사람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기도 하고, 때로는 주님을 만났는데 왜 사람이 그 모양이냐 비냥, 비아냥 그리기도 합니다. 누가가 증명하고 증언하고 싶은 것은 예수님이 어떻게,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느냐 하는 것이었습니다. 내가 부활해야 예수님이 증명된다. 내가 문틈 사이로 들어가야, 나도 예수님처럼 문이 닫혀 있는데 문틈 사이로 들어가야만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된 것이 증명될 것이다. 내가 부활을 만난 것 때문에 나도 손에 못자국이 났지만 견딜 수 있다 라고 하는 것으로 자기를 증명한다 라고 하는 것은 죄인들이 만들어가는 엉뚱한 상상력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처럼 살고 싶은 사람들 중에 끊임없이 평생을 통하여 오상이라고 하는, 자기 손바닥에도 상처를 만났으면 좋겠다, 자기 옆구리에도 예수님의 창자국 난 것 같은 흔적을 가졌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부활하신 주님처럼 세상을 살 때 그도 문틈 사이로 지나가는 사람이 되기를 꿈꾸고 살아가는 엉뚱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것을 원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의 제자들을 여전히 갈릴리 사람으로 남겨놓으시고 그들은 여전히 연약한 사람들이었고 흠이 많고 부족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주님은 아들을 이 땅에 남겨놓으시고 구름 타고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이들을 세상에 남겨놓으시고 하늘로 올라가셨는데, 하늘로 올라가시면서 남겨놓은 제자들은 여전히 갈릴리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은 일 밀리미터도 되지 않는 블랙홀을 만들어서 하늘로 사라지실 수도 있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눈앞에 있는 블랙홀에 들어가셨는데 제자들은 예수님이 사라진 후에야 드디어 예수님이 하늘로 승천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렇게 표현하기를 원치 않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히려 그때도 블랙홀이 있었고, 그때도 인터스텔라가 있었고, 그때도 공간과 시간을 뛰어넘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은 존재했지만 그런 식으로 자기의 부활을 증명하지 않는 것은 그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승천에 대하여 설명을 하셔야 했기 때문이었습니다. 누가가 그렇게 기록을 했다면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사람들은 행여나 이해를 할 수 있었겠죠. 아, 그렇구나. 구름이라고 하는 것 결국 조금 올라가다가 조그만 블랙홀로 들어가셨는데 영원한 본향으로 가신 것이라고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사람들은 행여나 이해할 만한 근거 자료가 될 수 있을런지는 모르겠지만, 누가가 살아가는 그 시대의 사람들이 그 블랙홀을 이해할 수 없는 자기 백성들을 연약함을 아시는 주님께서는 눈에 보이는 구름이라고 하는 것을 타시고 올라가시면서 아버지께로 돌아가신다, 아버지께로 돌아가셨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기를 원하셨습니다. 여기 겨우 따라오는 갈릴리 사람들도 이해하고 오고 오는 세상에서도 자기의 승천을 이해할 수 있도록 배려하신 하나님의 친절, 그것이 구름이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엘리야는 하나님과 동행하고 살다가 마지막 불병거를 타고 올라가셨습니다. 믿음의 조상 에녹은 하나님과 평생을 동행하는 중에 죽음을 경험하지 않고 바로 하나님의 나라로 올라가신 분도 있습니다. 믿음의 조상 중에는 불병거를 타신 분도 있고 불병거와 상관없이 하나님과 동행하고 죽음을 경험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나라에 올라가신 분도 있지만, 예수님은 구름이라고 하는 상징적인 구름을 타시고 그 시대를 살았던 사람들에게나 오고 오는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승천에 대하여 증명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십칠 절에 가면 예수님은 이런 말씀하십니다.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에게는 유익이라. 같이 읽읍시다. 내가, 시작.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예수님은 자신이 아버지께로 돌아가고 보혜사 성령이 오셔서 너희로 하여금 나를 기억하게 할 것이다. 보혜사 성령이 오시기를 간구하고 내가 떠남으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모든 시간들 속에서 나를 기억하게 하시는 성령 하나님을 우리에게 보낼 것이다 약속해 주셨습니다. 구약 성경은 늘 두 가지를 말씀하시죠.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셔서 친히 죄를 해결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과 하나님의 영이 임재하셔서 온 세상에 동행하시는 세상이 올 것이다 라고 두 가지를 약속하셨는데, 예수님은 승천을 통하여 성령이 임하시는 일들을 통하여 구약에 약속한 모든 것들이 성취되는 것을 완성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거대한 구약이 완성되는 것을 위하여 부활하신 주님은 떠나셔야만 하고, 그리고 우리에게 보혜사 성령을 보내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때가 되면 육신의 몸을 입고 우리 가운데 찾아오시기도 하고, 때가 되면 구름을 타고 올라가시기도 하고, 때가 되면 다시 구름 타고 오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 그 모든 일들을 감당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하여 믿음으로 반응하고 살아갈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옆에 분들과 인사하고 축복합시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당신은 복받은 사람입니다.
구름 타고 올라가신 그 주님이 구름 타고 다시 오신다는 일들에 대하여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축복이죠. 우리는 갈릴리 사람으로 남아 있어도 하나님은 자기가 하고 싶은 모든 것을 다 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셨습니다. 창세전에 예정하신 모든 일들을 친히 성취하심으로 자기가 하나님 되심을 증명하는 일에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하나님이 되시기도 하셨습니다. 사람들은 늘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이 증명될 거다라고 표현하지만 하나님은 사람을 통하여 자기를 증명하기를 원하신 적이 없습니다. 제자들이 거룩하면, 제자들이 탁월하면, 너희가 세상 속에서 무엇인가 그럴듯한 인생이 되면 하나님이 증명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은 언제나 사탄의 유혹이 되기도 했습니다. 하나님은 말씀합니다. 사람은 갈릴리 사람입니다. 사람은 여전히 어제의 그 사람입니다. 여전히 제자들은 그 모양 그대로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제자들을 남겨놓으시고 구름 타고 하늘로 승천하신 것은 전능하신 하나님의 구원이 완성되는 것입니다. 죄인의 상태와 상관없이, 죄인의 모양과 상관없이, 이 땅을 살아가는 사람들의 어떤 존재와 상관없이 하나님은 스스로 자기 약속하신 모든 것들을 완성하시는 하나님이시다 말씀하셨습니다. 언젠가 구름 타고 다시 오는 그날까지 여러분의 믿음을 잘 지키셔서 구름 타고 오시는 주님을 보는 순간, 아, 그렇구나, 이것이 바로 그 장면이었구나, 그 구름 속에서 깨달음과 은혜와 창의적 하나님을 경험하고 살아가는 복 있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십이 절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제자들이 감람원이라는 산으로부터, 같이 갑시다. 제자들이, 시작.
제자들이 감람원이라 하는 산으로부터 예루살렘에 돌아오니 이 산은 예루살렘에서 가까워 안식일에 가기 알맞은 길이라.
예수님은 부활하셔서 사십 일을 머물러 계시다가 열한 명의 사도들에게 자신의 자신을 보이시고 오백여 명의 제자들에게 자신을 보이셨습니다. 그들이 보는 것 가운데, 그들이 보는 가운데 구름을 타고 승천하셨죠. 오백여 명의 사람들이 보는 가운데 승천하셨습니다. 사십 일은 충분한 시간들이었습니다. 며칠 만에 승천했다면 사람들이 예수님이 어디 가셨냐 또 물을 것 같은데 사십 일 동안 충분히 머물러 계셨으면서 부활을 증명하시고 승천을 증명하셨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후에 제자들이 어디에 있었느냐 하는 것이죠. 그들은 안식 후 첫날에 모이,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시간은 안식 후 첫날이었는데 그것은 새로운 시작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날이 일요일이 되고 주일이 되었습니다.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주님은 제자들에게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라 말씀하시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나를 기다려라 말씀하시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기다려도 됩니다. 주님이 승천하셨던 감람산에서, 주님이 올라가셨던 그 자리에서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며 그곳에 교회를 세울 수도 있습니다. 주님이 그 기도하셨던 광야에 나가서 기다려도 되고, 고향으로 돌아가서 베드로의 집 다락방의 교회가 처음 시작되어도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자기 제자들에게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라 하시고 거기서 기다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광야에 기다렸다면 우리는 광야에서 주님의 다시 오시는 것을 기다리는 광야 종교가 되었을 것입니다. 주일 아침이면 모든 사람들은 도시를 떠나서 광야로 나가 하나님이 이곳에서 주의 다시 오심을 기다려라 말씀하셨으니 우리는 매 주일마다 광야에 모여서 예배하는 광야 공동체입니다 라고 고백하고 살아갈 수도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처음 기다린 곳이 감람산, 감람산이었다고 한다면 우리는 주일 아침마다 가족들의 손을 얹고 손을 잡고 산에 올라가서 산에서 예수님을 기다리는, 산에서 기다리는 종교, 기독교가 될 수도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자기 제자들에게 도시로 들어가라 하시고 그 도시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다리며 살아가라 말씀하셨는데 그때부터 교회는 도시 안에 세워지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은 지금 교회들이 도시 안에 세워지기를 원하셨, 원하셨습니다. 도시는 언제나 교회가 세워지는 삶의 현장이기도 했죠. 도시에는 문명이 있고 문화가 있습니다. 그 문화는 때로 타락하기도 하고 높은 바벨탑을 만들어내기도 했지만 하나님은 자기 제자들을 그 도시로, 타락한 도시로 문명을 만들어내는, 문화를 만들어내는, 이념과 철학을 만들어내는, 과학을 만들어내는 그 도시에 자기 백성들을 보내시고 타락한 그 도시를 구원하라. 교회는 언제나 도시 한가운데 서서 너 이웃들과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공동체를 만들어라 하는 것이 하나님의 거룩한 계획이기도 했습니다. 하나님은 교회를 도시 가운데 세우시고 언제나 그 도시를 구원하기를 원하셨습니다. 당시 예루살렘 교회는 타락한 도성이었습니다. 그 도시의 제사장은 타락하였고 그 도시에서 가장 거룩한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을 외면하지 말아라 말씀하십니다. 그들과 원수가 되지 말아라 말씀하시고 그들이 머물러 있는 그곳에 다시 들어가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하여, 하나님의 용서에 대하여, 하나님과 화해하고 살아가는 삶에 대하여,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거룩한 뜻이 무엇인지에 대하여 그 도시 안에서, 그 타락한 도성 안에서 하나님을 거부하는 그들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라는 것이 교회의 첫 번째 출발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들은 다시 그 도성으로 들어가야만 했습니다. 우리는 늘 전원 위에 서 있는, 언덕 위에 서 있는 하얀 교회를 꿈꾸고, 꿈꾸고 살아가기도 합니다.
지금도 시골에 내려가서 조그만 교회를 섬겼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이 늘 우리 마음에 자주 찾아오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하나님은 언제나 교회를 도시 안에 세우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도시를 떠나서 내려가고 싶은 마음을 뛰어넘어 광야에 들어가서 조용히 살고 싶은 제자들의 마음을 붙잡으셔서 혼자 광야에서 거룩을 지켜가기를 원하는, 혼자 산 위에서 높은 도덕성을 증명하고 싶은 제자들의 발걸음을 인도하셔서 그 타락한 도시 한가운데 세우시고 그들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선포하고 예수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하나님의 구원에 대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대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하여 증인으로 살아가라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바울이 선교하고 살았던 대부분의 사역지가 도시라고 하는 곳이었죠. 거대한 무역항이 있는 에베소 한가운데 바울은 교회를 세우게 됩니다. 교회를 처음 세워졌던 유럽의 수많은 도시 중심의 교회를 세우시고 그 교회 옆에 광장을 만들고 언제나 마을 한가운데 교회를 세워서 그 도시, 그 마을 사람들이 살아가는 삶의 중심에서 부활하신 주님, 다시 오실 주님에 대하여 증인으로 살아가는 삶에 주님이 우리를 부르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주님은 자기 제자들에게 자기를 십자가에 못 박았던 타락한 도시를 외면하지 말아라. 그 도시를 외면하지 말아라. 그 사람들을 포기하지 말아라. 그들 속에 들어가서 복음의 증인이 되라. 그곳에서 하나님의 용서와 은혜와 하나님의 화해를 선포하고 살아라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첫 번째 명령을 따라 예루살렘에 들어가게 하시고 그 도시 한가운데 교회를 세운 것처럼 송내 사랑의 교회도 도시 한가운데 교회를 세우시고 마지막 시대 가운데서 타락한 도성 예루살렘을 사랑하셨던 것처럼 내 이웃들에게 복음의 증인이 되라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도시 한가운데서 살아가는 삶의 중심에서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는 은혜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보세요. 교회가 언제 언제 타락했냐면요, 도시를 떠나서 산속으로 들어가서 기도원이다라고 하는 것을 만들면서 교회가 무너지기 시작해요. 자기들끼리 모여서 그 속에서 이상한 것들이 만들어지죠. 한국교회가 언제부터 어렵기 시작했냐면요, 교회가 기도원에, 산에 기도원을 사면서부터 교회가 무너지기 시작해요. 이곳을 포기하고 산속에 들어가서 혼자 거룩을 자랑하고 싶을 때, 혼자 광야에 나가서 자기 거룩을 지키고 싶을 때 하나님은 오히려 말씀하시기를 너는 도시 한가운데 서서 그들 속에 하나님의 은혜를 선포하는 믿음의 사역을 감당하라 하는 것이 그때로부터 지금까지 도시 가운데 교회를 세우시고 그 교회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였다라고 말씀합니다. 이십육 절에 이렇게 표현합니다. 제비를 뽑아 맛디아를 얻으니. 이십육 절 같이 봅시다. 제비 뽑아 시작.
제비 뽑아 맛디아를 얻으니 그가 열한 사도의 수에 들어가니라.
제비 뽑아 맛디아를 얻으니. 감람산에 있지 않고 광야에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도시 안에 머물러 있으라 하셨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은 주님이 승천하시고 성령이 오시는 오순절 사이에 중요한 일을 하나 하게 되었는데 그것은 또 하나의 사도를 세우신다 하는 거예요. 광야에 머물러 있지 않고 예루살렘으로 들어가라 말씀하시고 사십 일 만에 승천하시고 오순절 성령이 오시는데 딱 십 일 정도가 남았는데 그 십 일 남아있는 시간에 첫 번째 그들이 감당하고 사역은, 첫 번째 감당했던 사역은 또 하나의 사도를 세우는 일이었습니다. 제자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성령을 기다리는 시간이 채 십 일도 되지 않았습니다. 그 십 일 사이에 제비를 뽑아 맛디아를 열한 사도들과 함께 또 한 사도를 세우는 일을 하셨습니다. 놀라운 것은 주님께서 이 일을 갈릴리 사람들에게 맡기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신 모든 일들은 기적적이고 은혜가 넘치고 창의적이고 탁월한 것이지만 교회를 세워가는 주님의 은혜를 생각해 보면 기가 막히는 일들이 반복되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자기 아들을 바리새인들에게 은 삼십에 팔았던 가룟 유다를 데리고 가셨습니다. 가룟 유다를 남겨놓았다면 가룟 유다를 남겨놓았다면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첫 번째 공동체는 무슨 일을 할 수 있을까요? 어떤 사람은 가룟 유다를 돌로 치자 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 어떤 사람들은 가룟 유다부터 해결해야만 교회가 출발할 수 있는데 가룟 유다 문제를 해결하기를 원합니다 라고 표현을 했다면, 교회가 첫 번째 한 사역이 가룟 유다를 돌로 치니라, 그것이 교회의 출발이 되니라 하는 교회의 첫 번째 사역이 정죄하고 심판하고 판단하는 공의를 세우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팔았으니 그때부터 교회의 정의가 똑바로 서니라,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었을 텐데 하나님께서는 가룟 유다를 데리고 가시고 교회에게 그 일을 맡기지 않으셨습니다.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이기도 했습니다. 교회의 출발은 사람을 정죄하고 판단하고 심판하는 것으로부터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이름 없는 한 제자를 세워서 그들 중에 리더십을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일할 수 있는 사람을 세우는 일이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첫 번째 사역이었다라고 말씀합니다. 놀라운 것은 성자나 거룩하고 탁월하거나 세상에 대단한 어떤 사람들을 세우신 것이 아니라 누구인지도 잘 모르는 한 사람을 세워서라도 그를 통하여 얼마든지 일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증명하시고, 교회가 사람의 수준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역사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은혜 안에 교회는 보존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도시 안에 타락한 도성을 구원하기를 원하셨던 하나님은 그들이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아셨습니다. 제가 놀란 것은, 제가 본문을 묵상하면서 놀란 것은 부활하신 주님께서 사십 일 동안 이 땅에 머물러 계셨는데 왜 그 주님은 자기가 친히 한 사람을 더 세우시지 않으셨을까라고 하는 거예요. 탁월하시잖아요. 전능하시잖아요. 모든 사람의 마음을 꿰뚫고 계시잖아요. 사람을 보실 때 일 점 일 획이라도 조금이라도 오차가 없는 정확하게 사람을 구별하시고 판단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 사십 일 동안 머물러 계시면서 한 사람은 이미 하나님 나라로 갔으니 너희 중에 누군가가 내가 지명하여 그 한 사람을 불렀는데 그가 열한 사도 중을 또 한 사람으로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라, 그렇게 말씀하실 만한 충분한 시간이 있었고 오백여 명의 성도들을 지켜보는 동안 찔러서 너가 그 사람이 되라 말씀하셔도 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자기를 그렇게 세우지 아니하시고 또 하나의 사도를 연약한 자기 제자들에게 맡기셔서 너희 중에 누군가를 사람을 세워서 끊임없이 오고 오는 세대 가운데 사람을 세우는 교회가 되게 하고, 그로 하여금 하나님 나라를 헌신하는 교회가 되게 하고, 그를 통하여 하나님을 바라보는 교회가 되게 하고, 그를 통하여 오고 오는 날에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고 살아가는 믿음의 자리를 지켜가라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는 열심당 시몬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들 중에는 세리로 살다가 예수님을 만난 마태라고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열심당이라고 하는 사람, 열심이 넘쳐나는 사람이죠. 제가 생각해 볼 때 열심당은 반드시 시몬을 이렇게 표현했을 것 같아요. 가룟 유다를 반드시 정죄해야 됩니다. 우리가 살아온 삶의 가치로 생각해 보면 가룟 유다를 용납하는 것은 말이 되지 않습니다. 그렇게 고집할 만한 삶의 개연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리로 살다가 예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한 마태는 나 같은 죄인이 구원을 받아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었다면 가룟 유다를 용납하고 용서하고 화해하고 그를 가슴에 품고 살아가는 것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진정으로 원하셨던 삶의 현장입니다 라고 하는 것 때문에 진통할 만한 고통스러운 현실에서 서로 반목하고 살아갈 수밖에 없는 연약함이 드러날 수밖에 없는 연약한 그 교회 앞에 하나님은 맛디아를 뽑는 일, 제비를 뽑아서라도 너희 사람을 세우는 일을 사람들에게 맡기셨다라고 하는 것이 놀라운 거예요.
하나님은 언제나 그렇게 일하시는 하나님이셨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미성숙한 사람들에게 교회를 맡기셨는데 교회는 은혜 안에서 날마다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고 살아갑니다. 바울도 있고 바나바도 있고 에바브라 디도도 있는데 맛디아를 세워서라도 자기 교회를 사랑하기를 원하셨던 하나님의 섭리, 언제나 죄인들의 상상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은혜이기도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의 여정을 걸어가는 동안 우리가 가지는 상상력의 한계를 뛰어넘어서 언제나 교회를 사랑하시고 복되게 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늘 경험하고 살아가는 믿음의 여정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상은 그렇게 표현해요. 똑똑한 사람들이라면 나도 예수 믿을 거라고, 탁월한 사람들만 있다면 예수 믿을 거라고. 그런데 하나님은 그 교회 안에 갈릴리 사람들을 보내시고 고난 중에 소망하는 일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기를 원하셨습니다. 주님은 여전히 이십일 세기 마지막 종말의 시간에 우리를 부르시고 타락한 도시 안에서 부활의 증인이 되라고 하신 것을 기억하고, 세상이, 과학이, 인간이 만들어내는 삶의 철학이나 이념이 우리의 삶의 어떤 유혹으로 다가온다 할지라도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 그에 대한 소망으로 넉넉한 승리를 경험하고 살아가는 은혜의 여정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